여기 보면 삼십 퍼센트 상한가였죠. 그죠? 그런데 열한 시 이십 분 현재 그때 강력 매도 신호가 나왔죠. 그래서 전량 매도한다 그랬죠. 전량 매도하고 나니까 어제 몇 프로 빠졌냐면 음, 십일 점 일오까지 내려와 버렸으니까 약 이십 퍼센트, 십구 점, 어, 십구 퍼센트 정도 빠져버려서 급락이 나와버렸죠. 우리 매도하고 나니까 막판에 빠졌어요. 여기 봐요. 그죠? 막판에 우리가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 막판에 빠져버렸죠. 그리고 오늘 또 빠져버리죠. 그죠? 그죠? 오늘 또 지금 오 퍼센트 빠져버립니다. 그죠? 그래서 지금, 어, 이 강력매도 신호 후에 에, 급락이 나와버렸단 말이에요. 그죠? 강력매도 신호. 그래서 이 강력매도 신호가 얼마나 여러분들이 정확한지, 그럼 여러분 따라야 되는지 모르겠, 알겠죠, 이제. 그 다음에 이게 또 여러분 요리타가 또 강력매수 신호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. 강력매수 신호가 나오면 또 사야 돼요. 알겠죠? 어, 그거만 지켜주시면 여러분 잘 알 겁니다. 잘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보락 이거 한번 보세요. 보락도 이때 강력매도 신호가 나왔거든요. 상한가에서 오월 이십일일 날 봐요. 그죠? 하다가 아홉 시 사십삼 분 현재 실시간 전량 매도하세요. 딱 하고 나니까 주식 폭락 나와버렸죠. 그리고 이렇게 완전 죽여버렸단 말이에요. 보락도 여기서 또 만약에 강력 매수 신호가 나오면 또 사야 돼요. 아시겠죠? 그럼 이게 전부 뭡니까? 강력 매도 신호였단 말이에요. 어제 이 카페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글을 올렸는데 뭐라고 올렸는지 아십니까? 어, 그 강력 매도 신호 어, 내가 동영상을 올렸더만 뭐 설마 상한가에서 강력 매도 신호, 어, 하겠느냐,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종가에 떨어지는 거 보고 놀랬다면서 누가 댓글을 올려놨던데 내가 밤에 봤거든요. 여기 보면 누구, 누, 누군지 잘 몰라요 내가. 하여튼 이건 뭐 우리 프로그램 사용하는 사람은 아니겠죠, 그죠? 어, 여기 보면 이래 올려놨더라고. 보면 여기 이 강력매도 신호 전량 매도 수익 실현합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, 그죠? 그 여기 글을 올려놨더라고요. 진짜 장 마감 하락 반전했다. 어, 아침에 유튜브 보고 안 떨어지네. 이것도 다 맞는 건 아니구나 했는데 진짜 놀랐다. 그죠? 어. 그렇죠. 어. 프로그램. 하여튼 오늘 급락 나오는 거 보니까 전량 매도했으니까 또 다시 매수 신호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어제 우리가 나왔던 현대 비엔지 스틸은 보세요. 비엔지 스틸은 플러스 음봉에서도 어제 강력매수 신호 나오는데 바로 올라가 버리잖아요. 그죠? 이것도 내려오면 그 가격에서 매수하면 됩니다. 하여튼 엔피케이, 현대 비엔지 스틸 여기 보면 정확하게 강력매수 신호, 강력매도 신호가 기능을 아주 발휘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잘 기다려 봅시다.
어, 내가 목이 아파서 어, 방송은 오래 못, 마이크는 오래 못 잡고 있으니까 질문 있으면 올리시고, 중요한 거 있으면 제가 답변을 어, 마이크 열고 아니면은 어, 댓글로 채, 채팅창에서 하겠습니다. 질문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